아, 구독자님 반갑습니다. 어저께 뭐 이재명 당대표 오셔가지고 잘 하고 왔고요. 아이고, 제가 포옹도 한번 해봤네요. <laughs> 저 힘내시라고 달리기 물 좀 써갔더니 그 포옹을 한번 했습니다. 아, 그분도 한 분의 사람이고, 저의 공격, 검사들의 공격을 받고 계신 게 보면 저도 마음이 많이 아프고, 제가 이런 시간이 거기도 상당 부분 있습니다. <laughs> 있고요. 또 용산 개고기가 영국 엘리자베스 2세 조문 가서 조문도 안 하고 그렇잖아요. <laughs> 제가 오늘 또 안 갈 수가 없네요. 또 우리 집 하여튼 이제 당대표 아직 부산 땅에 계시거든요. 멕시코에 계세요. <laughs> 이제 그분 계실 때 한 번 더 국짐당 부산시당을 제가 한 30분 뒤에 찾아가겠습니다. 실시간 스트림은 제가 한번 시도해보고 제가 자신이 없으면 안 하고요. 뭐 한 이게 몇 번 연습해보고 되면 실시간 스트리밍을 할 계획이거든요. 만약에 제가 실시간 스트리밍을 안 하면 30분 뒤에 저는 이제 동영상 녹화를 하고 있는 겁니다. <laughs> 한번 또 국짐당 부산시당을 찾아가겠습니다. 파이팅! 나리 파이팅! 구독자님 파이팅! <laughs> 됐어요.